너 서 있어. 자, 자 여러분.
어, 스파이 잘 지켜보겠습니다.
방탄
시작.
아, 속이 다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배야.
여러분, 여러분 정국이도 못하는 게 있네요. 아이고. 오케이.
우리 뭐든지 잘한 정국이가 이걸 못할 리가 없어요.
야, 엘리, 엘리제를 위하여.
야, 이거다.
엘리제지. 펌프는 엘리제야. 어? 엘리제를 위하여지.
내가 더 어려울 것 같은데.
니나 니나 니 고질라다. 잘생긴.
야, 어렵다.
어렵다.
진짜 어렵다. 정국이가 저러고 있는데.
야, 이제 본 게임이네.
어, 야, 이거 어떻게?
야,
야, 하다 안 될 것 같은데?
야, 하다 안 될 것 같아. 야,
야, 하다 안 될 것 같은데?
야, 하다 안 될 것 같아. 당했어. 당했어.
정국이가 못하는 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아, 신난다.
야, 이거 박자가.
아싸, 전정국 못한다.
야, 당했어, 정국이. 야, 야, 정국 꼴찌 수 있겠다.
우와, 왜 느려져? 야, 게임이 정국이 좋아하네.
게임이 정국이.
아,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진짜로.
야, 정국이, 정국이 꼴찌 할 수 있겠다.
정국, 정국.
이거 치면.
가나요?
네.
정국 씨.
정국 씨 그렇게 치면은 진짜 아, 안 돼요. 내가 진짜 이럴 줄 알았다니까.
자, 이 오 칠 이 오 칠 이 오 칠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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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들어가?
이 오 칠 이 오 칠 이 오 칠 이 오 칠 일
삼, 사,
육,
팔, 구,
십, 십일,
십삼,
십사, 십육,
나 왜 그거밖에 안 써?
이십, 이십. 예!
방심한다니까 이게. 어렵다니까 이게. 아니, 그냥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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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육 막 이러면 진짜.
헌.
아, 귀여워.
귀엽다, 야.
야, 나.
아, 웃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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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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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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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팅, 탱, 탱, 후라이팬 놀이.
남준 넷! 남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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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준. 지민 셋.
지민, 지민, 지민. 전팀 액션.
전팀, 전팀, 전팀. 아!
정국 넷. 정국 넷.
정국 넷.
잠시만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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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당히 하세요. 가위바위보!
형, 형 말 듣고 적당히 한 거예요.
오늘의 티엠아이 정국이는 첫 번째 가위를 낸다.
지뢰 낸다. 오케이.
이제 의식한다.
아, 그랬나? 또 내, 또 가위 냈나?
또 냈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칠레 묵을 내니까 빨리 냈어. 단순한 놈아. 자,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다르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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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야, 너무 수가 빠르다 너는. 야.
아니, 이거 벌써 이긴 것 같아.
아, 구.
일, 이, 삼,
아, 오히려 치는 게 좋을 수도 있겠다.
칠, 팔, 구.
여기 뭐 있네.
또 아무 말이야. 가자.
사과는 무슨 색?
어, 주걱 있네.
너 이게 피해 가려고 이거.
이 곱하기 이는?
몇 시냐?
지금 몇 시예요?
그러니까 말, 이게 말문이 막히면 실패야.
아, 몇 아까 모비가 했던 페이지 열면 된 거야. 뒤집고 이런 거 없다. 바로 딱 펴입니다.
가자! 가자! 가자!
아, 내가 핀대잖아.
우리가 아까 펴본가 보네.
이 감각을 느끼자.
바로 한 장 펴봐. 한 장 펴. 그냥 한, 한 장 넘겨 그냥.
도전! 도전!
탕, 탕수육, 탕수육, 탕수육.
준비 시작.
와, 와.
비겁한 변명입니다.
와, 이거 진짜 아, 이거.
어떻게 저렇게 빠르냐?
아, 잠깐, 아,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비겁한 변명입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베니바로야.
그러니까 멈추면 안 돼. 정국아 안 돼. 멈추면 안 돼.
와,
소리가 줄어들고 있다. 끝, 끝.
아, 이건 했겠다.
육십구 개? 육십구 개?
아, 이걸 실패하네. 와, 이걸 실패하네.
야, 진짜 정직하다. 나였으면 한번 움직여서 칠십 개라고 했을 텐데.
나였으면 톡 쳐서 칠십 개.
그래, 나 이렇게 들고 있다가 칠십 개로 이렇게 들고
나도 그랬을 텐데.
자, 이제 야, 해, 해봐, 해줄게.
와, 이건 진짜.
이렇게, 이렇게 알지, 집게 알지, 집게.
던져놓고, 던, 던져놓고. 어, 맞아! 어, 맞아! 어, 맞아!
아, 누가 보면, 누가 보면 뭐 거의 뭐 월척인 줄 알겠어.
야, 올리, 올림픽 아니야?
자, 가자.
잡았는데.
어, 예상합니다.
띠, 띠,
갑니다.
야, 너무 아 너무 안 들어갔다.
야, 꼴찌다, 야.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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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자, 다음 타자 합니다.
다음.
정호석.
띠. 야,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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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야,
그다음 그다음 누구 그다음 누구?
야, 그다음.
야, 진영, 진영, 진영.
내 내가 맨 마지막.
어, 내가 네 번째야?
아, 나 망, 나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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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망했다, 망했다. 너무 너무 살살했어.
띠, 띠, 띠. 와,
아,
아, 나 망했다, 나 망했다, 나 망했다, 나 망했다, 나 망했다, 나 망했다.
띠, 띠, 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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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 등이다 지금.
나 망했다, 나 망했다, 나 망했다, 나 망했다.
일 등이다, 일 등이다.
아, 나야 나야?
아, 너 마지막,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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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가, 슈가.
나 망했다, 나 망했다.
띠, 띠, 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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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띠, 띠, 띠.
야, 한 명.
따라라라.
우와! 야, 누구부터 때려? 어? 됐어, 끝내, 끝내. 끝내.
심하. 와, 진영 주, 주먹으로 때렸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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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보고 싶다.
너는 내 삶의.